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어, 지금 현재 바람의나라 연 일 차 승급 업데이트 미리 보기 이 탄이 영상으로 나온 상태거든요. 이전의 영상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영상을 따가지고 쓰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안에 내용이 달라진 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조금 이제 순수 체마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제 랭킹에서 나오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도호귀인에서 나오는 게 좀 다르긴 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저는 최소한 두 가지 경우를 다 보기 위해서 랭킹 체마도 맞춘 상태이긴 해요. 지금 보시게 되면 랭킹 체마 같은 경우에는 삼 점 팔에 십오만이거든요. 마력이. 어, 제가 한번 도호귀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수 강화 탭에 들어가시게 되면 현재 순수 체력과 순수 마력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소환수와 변신한 수를 제거를 하게 되면 랭킹에 비해서 다소 높은 상태죠. 이게 순수 체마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지금 보시게 되면 신수 강화 시에 확인을 할 수가 있으며 여기서 어, 기준으로 합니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선은 도호귀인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마도 이제 가퍼캣, 어, 워낙 다사다난한 슈퍼캣이기 때문에 혹시나 랭킹 체마로 될 수 있을 가능성은 한 일, 이 퍼센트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명확하게 홈페이지에 공지된 부분이니까 어, 요 도호귀인에서 순수 체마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승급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 이제 상세 내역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공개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승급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잘 아실 거예요. 문제는 뭐냐? 이 지황굴 어딘가가 필드인가 instance 던전인가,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 부분도 많이 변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황굴 깊은 곳이라고 처음에는 이제 공지가 올라왔었는데 우리가 해왔던 인던이랑 똑같은 지명이기 때문에 어, 이 어딘가로 바꿨고 이 어딘가가 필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꿨다는 말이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인던 같은 경우에는 사냥을 했을 때 이렇게 등장 몬스터를 확인할 수가 없고, 그리고 드랍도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필드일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이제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얻는 난이도가 상당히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게, 그리고 개인적으로 재미있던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어, 이게 영상 자체는 이전에 공개한 영상을 그대로 썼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확대만 해놨어요. 예, 약간 정말로 좀 성의가 없다고 해야 될까요? 어, 근데 지금 보시면 신기한 게 뭐냐면 대력검신을 쓸 때 체력이 소모가 됩니다. 그리고 피가 이 정도거든요. 요게 반 정도라고 해볼게요. 어, 네, 보시게 되면 현재 체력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쓰는 것 같습니다. 백호참을 쓰게 되면. 그리고 백호참을 보시게 되면 조금 독특한 점이 있어요. 어, 현재 체력의 오십 퍼센트를 쓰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현재 체력의 오십 퍼센트를 쓴다라고 하면 이 정도 돼야 되는데 거의 절대치로 소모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위험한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어, 그때 공개되지 않는 정보가 추가가 된 게 뭐냐면 두 명의 적을 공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겹쳐있는 몬스터를 상대로 해가지고 사냥적 능력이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대규모 쟁을 했을 때 힐의 지원을 받는다라고 하면 여러 명을 때릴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 있었다라는 거. 어, 그런 점이 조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여러분들 예전 영상 그대로 썼습니다. 백호 건물을 난사를 하는데 체력 소모가 얼마 되지 않잖아요.
근데 설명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체력과 마력을 오십 퍼센트나 쓰는 강력한 공격. 어, 이거는 한 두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도적 같은 경우에는 비승이라는 기본적인 스킬과 필검이라는 강력한 스택형 스킬이 있죠. 그리고 필살검무 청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쿨 타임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영 점 구 초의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어, 체력과 마력을 오십 퍼센트를 소모를 해가지고 이미 공격을 주는 스킬이 있거든요. 어, 근데 또다시 체력과 마력을 오십 퍼센트를 소모하는 공격을 줬다라고 하는 거는 밸런스 조정의 의미도 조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 이때 공개를 했을 때는 체력과 마력이 별로 소모가 되지 않았으니까 약간의 밸런스를 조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를 소모하고요. 사실 이제 이 공격 자체가 쿨이 아주 적거나 스택형 공격이라고 추측이 되고 있는 이유가 바로바로 쓰잖아요. 근데 오십 퍼센트를 소모하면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이 말은 도사와 그룹을 좀 권장한다라는 거. 도사와 그룹을 해야지만 성능이 제 성능이 나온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페널티를 줌으로써는 사냥에 있어가지고 필살검무, 필살검무 처음, 어, 백호 검무까지 사용을 해가지고 빠르게 사냥을 할 수가 있다. 다만 이제 도사를 끼워서 도사랑 같이 파티를 해야 된다. 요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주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 점에서는 좀 달라진 점이 없고요. 이제 태양의 기원에 힐 차는 양을 보여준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의외로 엄청 많이 찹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게 되면 아마 이 정도 차게 되면 쿨 타임이 길지 않을까라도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사실 도사 그룹 플레이를 좀 권장하는 상황에서 이 태양의 기원이라는 스킬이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백호의 희원입니다. 백호의 희원 같은 경우에는 그룹원의 에너지까지도 채워주네요. 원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체력이 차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거기다가 조금 에너지가 더 소모가 돼가지고 어느 정도 차는 양까지도 한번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서 좀 아쉽고요. 많은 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게 이제 진파수꾼이 의미가 없나요? 새로운 장비가 나오게 되었으니까 일 층에서는 파천 장비, 이 층에서는 금강 장비가 나오는데 진파수꾼이 의미가 없나요? 진파수꾼이 어, 조금 가치가 떨어지게 될까요? 많이 걱정하시게 되는데 어, 두 가지 정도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진파수꾼이나 진혈기원이 제작이 돼야지만 이 파천 장비와 금강 장비를 파밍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예전에 돼지왕굴 잡을 때 최소한 진지바퀴 정도는 올라가야지만 이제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니고서는 파수꾼과 진파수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 그 중간 단계의 가교가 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게 뭐냐면 몬스터입니다. 지금 동해 청비, 동해 적비, 동해 흑비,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전에 영상으로도 찾아볼 수가 있잖아요. 어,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산적굴 동쪽이라고 되어 있고 이제 지역이 최소한 네 개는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어, 네, 산적 부두목이라는 네임드 몬스터가 나오게 되고요. 겁살파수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겁살파수꾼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진 산적굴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요렇게만 공개가 되는 것을 보면 만약에 일 층 몬스터와 이 층 몬스터가 동일하다는 가정이 아니게 되면 아마도 일 층은 요렇게 되어 있고 이 층이 진이 되지 않을까 많이들 추측하시고요. 어, 만약에 일 층, 이 층이 이런 식으로 나누게 된다라고 하면 피브이피적인 요소가 조금 많이 줄어들게 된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벤트 때문인데요. 산적굴이 피케이 지역이 아닌 일반 지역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때 이제 말장난으로 해가지고 산적굴이 있고 진 산적굴이 있다라고 하면, 어, 피케이 지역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현재는 산적굴이 일 층, 이 층으로 나누어져 있는 상황에서 몬스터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마도 이 층에서 진 시리즈가 나올 확률이 높고요. 어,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일 층, 이 층 둘 다 이제 피케이 지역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드랍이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이유가 일월 대도가 그냥 떨어질 것인가, 파천 장비랑 금강 장비가 내가 얻기 쉬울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아마 이런 보스에 대한 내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피씨 바람의 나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겁살파수 같은 경우에는 일월 대도를 드랍한다는 게 피씨 버전이고요. 겁살파수꾼은, 어, 도깨비 방망이를 드랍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요거 두 가지가 일월 대도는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우리가 옛날에 했던 이제 겜 무기, 팔십 겜 무기 있잖아요. 정명비 이런 걸 잡아가지고 나오는 그런 무기들이 있었는데, 어, 네, 정명비, 청명비 이런 식으로 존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나머지 이제 겁살파수꾼에서 이제 도깨비 방망이에 해당하는, 그리고 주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운 파밍 장소가 나왔는데 이전에 최고 장비랑 똑같다라고 하면 조금 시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주비한테서 더 좋은 장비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월 대도나 이런 게 얻는 게 쉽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 한번 겪어봤잖아요. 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지만, 어, 이 장비를 파밍할 때까지 좀 써야 될 장비들을, 어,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우선은 제가 업데이트 이후에 어떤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지 소개를 할 예정이니까, 어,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